안녕하세요. 유재연 집사입니다. 어, 어, 소개해 주신 것처럼 장기 결석하다가 <laughs> 어, 어, 목사님께서 동, 어, 수련회 동기부여하시는 말씀을 듣고 어, 내 자존심 때문에 참석한다고 말은 못했지만 그 말씀을 통해 아, 참석해야겠다라는 그런 어, 마음을 받고 이게 오기, 여기 결국은 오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전혀 말씀 받을 것을 기대하지도 않고 왔는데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말씀이 들려지게 해주셔서 이렇게, 어, 많은 성도분들과 교제할 수 있게 이 자리에 세워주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첫째 날 번제단의 치수를 정확히 정하신 이유가 사람의 생각으로 함부로 하지 말고 정확한 하나님의 방법대로 구원을 이루라는 의미라고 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근거한 정확한 복음을 알려주시는 고광종 담임 목사님을 만나 제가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구원받은 백성이며 양의 문 대신 예수님을 통해 성막에 들어가 번제단에서 화목제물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으로 예수님의 의가 내게 뒤덮여 의인이라 선언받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자녀라는 확신을 갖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막, 성막 밖에 있었다고 생각했던 지난 방황의 시간에도 어, 울타리 안 하나님 손바닥 아니었다는 사실에 정말 안전함을 느끼며 감사했습니다. 어, 그래서 지성소에서 나오는 그 구름의 인도하심을 따라 말씀 따라 살아가는, 어, 사랑과 공의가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 어, 광야에서 자라는 가시가 많고 울퉁불퉁해서 성막 재료로 사용할 수 없는 싯딤나무인 나를 사랑하셔서 콕 집어 지명하여 택하셔서 거룩한 번제단의 재료로 사용하게 하시려고 조각조각 잘라 다듬어 공동체에 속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고 깨닫게 하셨습니다. 백향목인 줄 알고 하나님 없이 잘 살 수 있다며 교만했던 나를 보게 하셨고, 어, 결국은 하나님이 필요한, 예수님의 대속하심이 필요한 미련하고 천한, 약한, 멸시받은 죄인임을 깨닫고 나를 한치의 빈틈도 없이 감싸 지옥의 불이 전혀 닿을 수 없게, 어, 노수로 감싸신 하나님의 은혜에 정말 감사했습니다.
어, 희락 대목장에서 만난 소중한 지체들과 교제를 하며 로고스로 이성으로 이해한 말씀이 지체와 나눌 때 레마로 완전히 나의 말씀이 됨을 느끼게 하셔서 교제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셨고, 그래서 목장 예배를 결단하게 하셨습니다. 어, 다시 구속의 <laughs> 복음으로 내 심령 번제단의 불이 활활 타오르게 하심에 감사드리고, 또 불이 꺼지지 않게 복음이 선포되는 예배에 참석하기를 애쓰고 교제, 감사, 찬양, 기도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